여러분 안녕. 세븐걸즈 현승과
예빈과 예원입니다.
와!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뭐 할 거죠?
바풍시합.
맞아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 바풍시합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그럼 여러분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 액괴들을 정한 다음에 바풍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어? 방금 언니 그치? 아, 예원이 언니가 여기 있었어요. 그러면 언니는 그거? 알았습니다. 그거 가져가고. 자, 그러면 둘이 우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여러분 꼴등이에요.
저는
이거 가져가고요. 자, 그러면 저는 아유, 좀 더 커 보이는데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빠이빠이. 와, 이런 액괴를 골랐네요. 이쪽이 여기 연초록이 예원이 언니고요. 이쪽 블랙 완전 검정색깔이 예빈이고요. 이쪽이 저 현승입니다. 자, 여러분 이 세 가지 중에 바풍을 이제 시합을 할 건데요. 바풍 시합 중 제일 잘하는 친구를 고를 거예요. 색깔을 골라도 되고 이름을 골라도 돼요. 여기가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여기 연초록, 예원, 이쪽 블랙, 검정, 예빈, 이쪽은 현승입니다. 연보라. 자, 아시겠죠? 시작하겠습니다. Go go! 네, 여러분 까보도록 할게요. 까자, 까, 까, 까. 자, 여러분 그러면 바풍 시합을 해볼 건데 누구 먼저 할지 여러분 정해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먼저 하기. 어때? 좋죠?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여러분, 제가 제일 꼴등이야. 그럼 둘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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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먼저 해야 돼요. 지금 두 명에서 다시 또 할게요. 가위바위보! 오! 예빈이가 두 번째로 바풍해야 되고 여기 예원이 언니가 맨 첫 번째로 바풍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저부터 이 액괴를 가지고 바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처음에 시작하기로 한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맨 처음이에요, 진짜. 자, 바풍을 해보도록 하죠. 자, 갑니다. 늘리기가 처음에 헛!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첫 번째는 연습판이에요. 그쵸? 맞죠?
네.
그래요, 맞아요. 첫 번째 연습을 하도록 할게요. 한 번 더요, 여러분. 저 진짜 한 번 더요. 여러분 진짜 저 잘할 수 있겠죠? 자, 저 진짜 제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자, 늘릴게요, 우선 첫 번째도. 너무 얇게 되면 안 돼. 핫! 아니야, 핫! 오! 컸다, 컸다, 컸다. 자, 이 정도야, 이 정도. 자, 여러분 잘 기억해주세요. 이 정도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순서 예빈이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예빈이가 해보도록 할게요.
<gasps> 완전 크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엄청 커요. <laughs> 여러분 예빈이 그전에 엄청 큰 거 보셨죠? 자, 이거였습니다. 다음 예원 언니 갈게요. 네, 이제 예원 언니가 해보도록 할게요. 오! 좀 크진 않은데요. 별로. <laughs> 그전 게 좋았었던 거예요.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네, 마지막 한 번 더 하는 기회 있어요. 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얼마나 크게 할 수 있을지. 오! 아, 여러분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누가 봐도 여러분. 진짜 제 꼴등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현승인 제가 엄청 잘하는데요. 다 했습니다. 자, 여러분 방금 전까지 보셨을 거예요. 이게 저고요. 여러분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이 연보라 색깔 했던 애가 현승 저고요. 이쪽 블랙, 검정 색깔 했던 애가 바로 예빈이고요. 이쪽 초록 색깔 했던 애가 예원입니다. 자, 셋 중에 누가 제일 잘했는지 여러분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 꼭꼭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